아, 착한 딸하면서 왜 자기한테 얼굴 안 비추잖아. 함장님 봤어? 버스커 한번 갔었잖아.
다치지 않고 열심히 화이팅해서 하는 거야.
그리고 얘들아.
다들 건강이 최우선이야. 즐겁게 하면 되는 거야.
좀 조용히 가보세요.
그래, 알겠어. 너희
얘기해주면 다 가보세요.
8시 전에 돌아와라. 8시 전에 돌아와.
집에 얼른 다 알아서 갈게. 우리 알아서 할게.
돌아오긴 해야 돼.
아니, 나한테는 코빼기도 얼굴 안 비치고 내가 제일 착한 딸이를 모르니 이래놓고서는 결국 아픈 손가락만 챙겨준다 이거지.
뭐?
이래서 말 잘 듣는 딸내미가 되면 안 된다니까. 사고도 치고 그래야지 미운 정도 들고 더 챙겨주고 그래. 괜히 착하게만 살면 호구되고 진짜 나빴다.
말을 잘 들어?
예, 됐어요.
도끼가 그 정도로 착하진 않은데.
어허, 단추야!
그 정도면 착했나?
어허.
됐어요.
내가 그래도 건강하고 착하기만 잘하면 됐어, 단추야. 싸우면 못 써. 싸우면 못 써. 도끼는 강가에 내놓으면 이제 낚시도 하고 뭐 알아 잘할 것 같은데 쟤들은 강가에 내놓으면 진짜 빠질 것 같아서 그냥 그런 거잖아.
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 그대로인 거잖아. 착한 딸이니까 이런 상황에서 생각조차 나지 않고 오히려 아픈 손가락 애들만 더 생각이 나가지고 그 애들만 챙기고 결국 착한 딸은 이제 그냥 생각이 안 나서 방치되는 거지. 알아서 잘 하겠거니 해가지고 챙겨주지도 않고 그래서 결국 오해가 쌓여가지고 어차피 아빠는 나 같은 거 좋아하지 않잖아 이러면서 나중에 무슨 소리니 도끼야 이렇게 나와도 이미 갈라진 두 사람의 관계는 돌이킬 수가 없게 되는 거죠. 이게 아시겠습니까? 갈등의 틈입니다.
돌아와야지.
이게 바로!
송금해야지. 아빠 대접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저도. 나도 이렇게 하면 나도 억울하게 할 말 많긴 해. 아빠 대접을 해줘야 내가 뭐 아빠 노릇을 하든가 하지 뭐. 어? 된다.
결국 그러니까 아픈 손가락만 생각이 난다는 거에 연장선인 거잖아요.
이미 손가락 다 잘렸어!
결국 착한 딸은 생각도 안 난다. 뒷전이다라는 거를 지금 인정하는 꼴이나 다름.
<laughs> 어? 그냥 뭐 왁타버스 비빌 때만 아빠고, 어? 이 자식 갑자기 열받네. 왁타버스 비빌 때만 아빠지 그냥 이놈의 자식들 그냥 아주 그냥 내가 어? 그제서야 아빠 아빠 거리면서 왁타버스 비빌 때 뭐 송년회 뭐 스타 뭐 티바살 뭐 그때 할 때쯤에나 그때쯤에나 아빠고 뭐 그전에는 뭐 나도 서운한 점 많아. 어? 아빠 <laughs> 발사대라고요? 어허! 발사대 정도 해줄 수 있지. 그래 소중한 딸내미들인데 나는 그냥 별거 없어. 가끔씩 아빠한테 안부 전화하고 그냥 그런 거 좀 생각 좀 해라. 나도 이거 서운한 점 많고 하지만은 아빠는 말 안 하는 거야.
여기서 착한 딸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. 아빠가 이제 미안하다 도끼야 너를 깜빡했구나 내가 잘못했다라는 그 한마디만 있으면 되는 것을 괜히 주구장창 길게 얘기해가지고 더 서운하게만 만들고.
미안하다 도끼야. 내가 너를 깜빡했구나. 서운할 수도 있지. 아 근데 도끼한테 고마운 게 많아. 이 스타 했을 때도 아빠 막 둥가둥가 해주고 이제 완전 심청이긴 해. 양심청이. 이 정도면 심청이지 뭐. 아빠 눈 완전 그냥 힘들어 죽었을 때 그냥 옆에서 새벽 동안 그냥 완전 해가지고 잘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막 해주고 이제 <laughs> 랜봉사는 조금, 예, 봉사까지는 아니었어요. 예, 눈 좀 뜨인 상태긴 했어요 그때. 그래, 도끼는 그래, 이 정도 자격은 있다. 그래, 화낼 자격은 있어 도끼는. 도끼가 화낼 자격은 있어. 아빠가 그렇지 뭐.
인정받았어.
아빠가 미안하다.
어?
아, 이래서 연락을 했던 거구나. 됐냐?
<laughs>
<laughs> 이거는 잘라도 돼요?
에?
아, 이걸 왜 안 잘라?
뒤에 부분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엎드려 절받기 능력 능.
뭐 엎드려 절받기급은 이긴 하지만 뭐 그래도 이거 한 게 어디야. 어쨌든 그랬군요.